네, 반갑습니다. 입시정보 팡팡, 예, 영기리티비입니다. 음, 이번 시간에는요, 음, 우리 입시정보 팡팡 영어학원 언제까지 다녀야 되나 그런 내용으로 어, 영상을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. 음, 이 내용이요, 좀 팩폭이에요. 정말 뼈 때리는 얘기고요. 그리고 또 특히 수포자, 수포자 그런데 아, 본인이 조금 수포자에 가깝다 싶으신 분은 꼭 시청해 하셔야 될 그런 영상입니다. 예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네. 영어학원을 보통은 초등학교 때 많이 시작하죠. 초등학교 때 시작하면서 뭐 영어 유치원을 다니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, 그리고 보통 뭐 지엠비 수준의 이런 좀 단체 수업을 하는 곳을 다니다가 이제 오 학년 정도 되면은, 예전에 육 학년 정도였는데 요즘 한 오 학년 정도의 추세가 오 학년 정도 되면 입시 쪽으로 갈아탑니다. 입시 쪽으로 갈아타면은 거기서부터는 뭘 하게 되느냐, 뭐, 뭐 비동사, 일반 동사 다시 좀 채우고, 그리고 문법에 필요한 것들 조동사부터 쭉쭉쭉 채우겠죠. 예. 그런데 그러다 보면 중학교 가게 되고요. 중학교 가면은, 어, 영어학원을 그만두려고 해도 내신 시험이 계속 있어요. 그죠? 그래서 내신 시험을 또 준비도 해야 되고, 내신이 아닌 경우에는 어느덧 고등학교 준비를 해야 됩니다. 예, 그러다 보니까 영어학원을 못 끊는 그런 구조가 발생이 되는 거죠. 아, 물론 저도, 어, 영어 수업을 하고 있지만은, 어, 그럴 수밖에 없을 거예요. 예. 음, 그러면 영어학원을 언제까지 다녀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. 일단 큰 전제가 있어요. 자기가 상위권인 경우, 예, 상위권이요. 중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상위권이다, 최상위권이다. 근데 그 상위권이 어디까지냐? 어, 보통 한 이 년 앞서 있는 경우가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런 경우에는 고일 일 학기까지, 많게는 고일 이 학기까지만 영어학원을 다니시면 되겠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, 어, 중학교에 당연히 그런 학생들이야 뭐 못 치면 구십육 점, 예, 정말 못 치면 구십사 점 정도 받겠죠. 예. 그리고 아마 중학교 한 이 학년 이 학기쯤 되면은 고등학교 일 학년 모의고사를 손대기 시작할 거고, 중삼일 때는 거의 고일기 끝나고 고이 모의고사도 척척 풀어내는 그런 수준에 오를 것입니다. 물론 단어는 그 전에 벌써 올라갔겠죠. 중일 마지막쯤 됐을 때 벌써 고일 워드마스터 수능 이천이라든가 그런 걸 보게 되는 수준이 될, 됐을 겁니다. 네. 이런 학생들은 고등학교 일 학년에 영어학원을 마치셔야 됩니다. 어? 더 일찍 마치면 안 되나요? 되죠. 예, 되는데 고등학교 일 학년은 좀 다닐 필요가 있는 게, 어느 고등학교를 가냐에 따라서 그 시험의 방향, 내신 시험의 방향이 달라집니다. 근데 그게 본인이 준비하기에는 좀 벅차요. 예, 경험 있는 사람들이 먼저 끌어주는 게 중요합니다. 그리고 그렇게 한번 해보시고, 어, 나 이제 어떤 건지 알겠어. 감 잡았어. 그러면은 학원을 그만 다니셔도 됩니다. 대신에 여기에서도 또 중요한 게 있는데, 단어가요. 단어가 언제나 예, 공부하실 때 공부 스케줄에 항상 있어야 됩니다. 그런 경우에는 영어를 그만두셔도 충분합니다. 제 경험치를 봤을 때 충분했었어요. 그 다음 더 중요한데, 음, 보통 사 등급 있잖아요. 사 등급. 학교에서 사 등급을 받게 되면은 학교의 중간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. 중간보다 조금 잘하는 정도예요. 중간보다 조금 잘하는 정도인데. 그러면 그런 학생들은, 우리 포항 지역에서 그런 학생들은 중학교 때 공부를 어느 정도 했을까? 아마 중학교에서 딱 중간 정도 했을 거예요. 중간 정도. 전교에서 중간. 이백오십 명이면 백이십오 등 정도를 한 학생들이, 음, 가서 보통 사 등급을 많이 맞습니다. 아, 더 많이 맞으면 좋을 텐데, 예, 아쉽습니다. 그런데 그런 학생들은 영어학원을 언제 다녀야 되느냐? 계속 다니셔야 됩니다. 왜 계속 다녀야 되나요? 영어를 배울 게 그렇게 많나요? 아닙니다. 그러면 영어를 안 배우면 성적이 떨어지나요? 예, 그럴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. 예, 좀 높고요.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제일 중요한 포인트, 다음 영상에서도 다룰 건데 어떤 거냐면은, 고등학교에서 내신이 사 등급 정도 맞는 학생이 갈 수 있는 대학교가 인서울 당연히 못 가죠. 경북대 못 가죠. 영남대, 계명대 정도를 많이 가게 됩니다. 예, 그것도 많이 후해진 거예요. 그전에는 꿈도 못 꿨어요. 지금은 어, 사람 수가 워낙 많이 줄어서 예, 들어갈 수가 있는 형편입니다. 그런데 그럼 영남대, 계명대 그런 학교들이 그런 학생들한테 뭘 원하느냐? 최저를 원하죠. 학종을 치든 교과를 치든 최저를 받아오라 그럽니다. 근데 그 최저의 기준이 보통 삼 합 십오, 이 합 십이에요. 삼 합 십오는 세 과목을 합쳐서 십오 안에 들어와야 되고, 이 합 십은 두 과목을 합쳐가지고 십 안에 들어와야 됩니다. 그러면 학생 입장에서 그렇게 되었을 때 수학을 고를 수 있을까요? 예, 단언컨대 절대로 못 고릅니다. 그리고 고르는 학생을 한 명도 못 받습니다. 예, 영어가 편해요. 영어가 예, 상대평가가 아니라 절대평가이기 때문에 영어는 제 아무리 못한 학생도 목표가 사 등급이에요. 네, 정말요. 사 등급이에요. 비동사만 알면 사 등급을 노립니다. 나머지는 삼 등급 이상을 생각합니다. 그 이하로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영어 등급을, 영어를 못 버립니다. 예, 수학은요, 상대적으로 버릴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. 예, 그래서 당장 고이, 뭐 고삼 때 돼서 큰 마음 결심을 먹고 하겠지만은 선생님의 오랜, 예, 오랜 강의 결과, 예, 그리고 지도 결과, 예, 영어학원은 계속 다니는 게 훨씬 낫더라라는 겁니다. 예. 그래서 오늘은 영어학원을 언제까지 다녀야 되나 라는 거에 대해서 고등학생 입장, 또 곧 고등학생이 될 중학생의 입장에서 살펴보셨습니다. 예. 정말 어, 너무 슬픈 얘기예요. 수포자가 수학을 포기한다, 포기한단 말이 좀 그런데 어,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그겁니다. 수학을 점수를 원서를 쓸 때 포기하는 거죠. 수학을 포기하는 게 아니라. 예. 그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영어를 꾸준히 다니는 게 사 등급 내지는 중간 등급 학생들한테는 더 유리하더라 라는 게 이 영상의 요점이었습니다. 예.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요. 코로나가 다시 제삼 차 유행, 유행이라 그래서 좀, 어, 퍼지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건강 주의하시고요. 또 기말고사 곧 다가오고 있는데 기말고사 열심히 준비하시기 바랍니다. 예, 항상 여러분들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